네, 안녕하세요. 엑스메디. 저는 닥터 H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맛보기 강의 저희 Playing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살펴봤잖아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Hunting, 지식을 하나하나 찝어낸다. Hunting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를 믿고 이렇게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헬스케어 종사자들을 위한 의학 강의 5차 심혈관계와 운동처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ntro, 그리고 그 본론, 그리고 요약정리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먼저 Intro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심장과 혈관은 뭐뭐와 뭐뭐다. 뭐겠습니까? 우리 앞에 했잖아요. 얘가 혈관이 이제 오는 거죠. 피가 와서 심장이 빵 짜주고, 심장이 빵 짜주고 여러 가지에서 뭐 걸르고 해서 정화조를 거쳐서 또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 몸에, 자, 요 녀석은 세포입니다. 세포. 세포 하나하나에 지금 피가 들어오면 여러 가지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하겠죠. 주고받고 주고받고, 여기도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진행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이미지를 딱 가지자는 겁니다. 심혈관계는 상하수도와 펌프다. 이거를 말하고 싶었던 거고요. 자, 여기까지 쉽죠? 교환하는 게 뭐냐 이거예요. 교환하는 거. 산소를 세포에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서 나가고, 또 영양분을 줘서 에너지 생산해라. 에너지 생산해. 영양분을 주고 거기서 막 얘네가 만든 그런 것들 노폐물을 도로 받아서 가고, 그쵸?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또 한 가지 들어보세요. 호르몬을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세포한테 가는 거예요. 피가 가서 똑똑똑 하면 호르몬이란 걸로 찰싹 달라붙어서 명령을 딱 전달하는 거야. 뇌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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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했다. 조절한 그 예를 들어서 우리 인슐린 들어보셨죠? 인슐린이 그런 겁니다. 간한테 가서 포도당을 다시 집어넣어라. 집어넣어. 세포한테 가서 근육한테 가서 포도당, 영양분, 자 이거 써라. 명령이다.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하는 거고, 여러 가지 작용들이 있잖아요. 당을 낮춰라. 우리 몸에 세포만 돌아다니면서 혈당 낮춰! 낮춰! 낮추는 역할들을 계속 하게 하는 겁니다. 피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천천히, 비교적 천천히 전달을 하겠죠. 왜 비교적 천천히라고 하냐면 머리에서 명령에서 신경을 타고 쭉 가서 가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왜냐면 전기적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머리에서 하면 지지직 지지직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신경이고, 신경에서 연결되면 바로바로 되겠죠. 그래서 우리 목 밟으면 으악 이러잖아요. 바로. 그게 신경이고, 피를 타고 다니는 호르몬, 이거는 천천히 가는 거죠. 가서 하나하나 교정을 하는 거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심장입니다. 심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알자 보이죠? 이쪽이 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오른쪽, 오른쪽, 여기가 왼쪽, 여기가 머리, 이 위쪽이 머리, 밑쪽이 다리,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 오른쪽, 왼쪽입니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거고요. 자, 여기 심장입니다. 이렇게 있죠. 여기가 우심실인데 우심실. 심장은 방실, 방과 실, 심방과 심실로 이루어져 있다. 이 정도는 아마 당연히 아실 건데. 어쨌든 자, 이 녀석은 약간 이렇게 돌아져 있어요. 이렇게 약간 돌아져 있고, 심장이 뭐 예쁘게 이렇게 있는 건 아니에요. 2차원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보시면 아래쪽에서 오는 피가 이쪽으로 오고, 이 머리나 뭐 팔이나 이쪽에서 오는 피가 이쪽으로 와요. 그래서 모여서 방, 실 넘어가죠. 이 흐름 보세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 이게 오른쪽이죠. 어디로 가냐? 폐로 가는 겁니다. 폐로 가서 뭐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받고 이렇게 교환을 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 거죠. 어디로 들어오냐? 이쪽으로 다시 들어와. 양쪽. 여기 폐가 이렇게 있는 거겠죠. 폐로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와서 모여서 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좌심실. 왼쪽이 훨씬 근육이 두꺼워요. 그래서 좌심실에서 또 빵 짜주면 이제 드디어 얘가 이 위로, 대동맥이 대동맥이야. 얘는 위로, 머리, 팔 이쪽으로 삥 돌아서 쭉 내려가는 거죠. 이쪽으로. 삥 돌아서 내려가는 거는 배나 발이나 이쪽으로, 밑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심어주고 싶은 건 이거예요. 심장 자체도 근육이라는 거죠. 근육으로 수축하고 짜주고 짜주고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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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심근경색이라고 하잖아요. 심장 근육이 경색된다. 못 짜주는 거다. 그리고 이런 것들 자체가 전기 전도의 흐름이라는 겁니다. 전기적인 걸로 전기 신호를 따다닥 가서 수축해. 이 봐보세요. 중구난방으로 막 수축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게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얘가 먼저 수축하고 얘가 수축하고 수축해서 내려오고 수축해서 올라가고 수축해서 내려오고 수축해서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어떤 전기 전도에 의해서 딱딱딱 한다. 그 개념 하나를 좀 가져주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자, 이첨판, 삼첨판, 대동맥판, 허파동맥판. 이건 뭐냐면은 판막을 말하는 거야. 판막.
이첨판, 삼첨판, 여기 대동맥판, 폐동맥판. 첨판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판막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피가 밑에서 위로 가. 그러면은 올라올 때 이렇게 열려. 가면은 닫혀. 자, 올라왔어. 닫혀. 저절로. 이런 겁니다. 밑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려가고 닫히고 내려가고 닫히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흐름 자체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개념 자체도 되게 신기한 겁니다. 우리 하지정맥류라는 것도 뭐냐면요. 다리에서 피가 올라와야 될 거 아니에요. 쓴 다음에는. 그렇죠? 올라오는데 이제 근육의 수축으로 피를 이렇게 짜주는 거예요. 그럼 피가 짜줄 때 밑에서 위로 올라갔어. 다시 닫혔어. 올라갔어. 닫혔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판막이 망가지면 올라갔어. 잘 안 닫혀. 이렇게 망가졌어. 그럼 다시 내려오겠죠. 얘가 피가. 그러니까 밑에 정체가 되는 거고 거기가 정맥류 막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뚱뚱해져서 정맥이. 계속 만약에 그렇게 뭉쳐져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혈전이 생깁니다. 뭐냐면 피가 굳어서 피가 무슨 떡지는 거예요. 혈전이 생기면 그 떡진 거에서 일부가 떨어져 나와서 막 어디 가서 혈관 타고 갔다가 이런 데 막아버리고 뇌 혈관 그런 데 막아버리고 이러면 이제 그 응급상황이 생기는 거죠. 이걸 말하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심장, 우리가 이렇게 청진을 한 심장 청진도 이 판막 소리를 듣는 거예요. 왜냐면 할 때 똑, 딱, 떠덕 위에서 먼저 짜주고 짜주가 떠더덕, 떠더덕 뭐 이런 식의 소리를 듣고 이상이 없나 있냐 없냐를 판단을 한 건데, 그래서 아까 이첨판은 그죠? 얘 녀석이 딱딱 닫히는 소리는 여기서 들리고 요 녀석이 닫히는 소리는 여기서 들리고, 그쵸? 그리고 대동맥, 이게 대동맥판, 대동맥판에서 닫히는 소리는 이쪽에서 들리고 이쪽에서 들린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심혈관계는 상하수도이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거를 그냥 그림으로 나타낸 겁니다. 빵 치고 나가면 피를 막 공급을 하고, 요 파란색이 정맥입니다. 동맥에서 나가서 정맥에서 받아서 다시 들어오는 거, 이런 걸 나타낸 거고요. 사실 그 혈관 안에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적혈구니 뭐니 백혈구니 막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주고받고 이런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정화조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아까 말했잖아요. 얘는 폐예요. 빵 치고 나가면 돌아와서 폐에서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산소를 받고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는 간, 이거는 이제 소장과 대장, 그리고 콩팥 이런 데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제가 뭘 말하고 싶냐면 복잡한 그림이지만 결국 이거예요. 폐, 간, 그리고 콩팥, 얘는 어떤 정화조의 역할을 한다. 유지하는, 우리 몸을 유지하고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급격하게 뭔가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 항상성을 유지하는 어떤 정화조 역할을 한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고요.
폐도 살펴보면 다 이런 꽈리들이에요, 꽈리들. 담배 많이 피면 얘가 늘어나, 이렇게 파괴되고 늘어나. 좁을 때는 작게 작게 이렇게 막 이렇게 짝짝짝짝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데 이게 너무 늘어나 버리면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늘어나 버리니까. 늘어나니까 거기 가래 같은 거 쌓이고 배출도 안 되고. 이건 간. 간은 자, 여기 있죠. 소장과 대장. 소장에서 대장에서 열심히 흡수하고 막 그러는 거를 쭉 이렇게 몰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서 여기서 영양분을 교정을 하는 거고요. 아, 콩팥, 소변을 만드는 거죠. 콩팥 하면 그냥 노폐물 바로 나와야 돼. 콩팥 하면 노폐물, 소변, 오줌, 우리 그냥 노폐물 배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과호흡을 조심하라. 이거는 폐와 관련된 겁니다. 자, 산소를 흡수하고, 그러니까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공기 중에 산소가 얼마 <laughs> 들어있다고 배우셨어요? 21%. 그러니까 뭐든지 그래요. 뭐든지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는 거예요. 산소 너무 많이 받아들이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21% 정도 농도를 적당량으로 흡수해서 적당량으로 이렇게 공급하고 이산화탄소 받아서, 이산화탄소 있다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몸은 항상 항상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산화탄소가 자, 물과 만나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뭐야? 탄산. 그러니까 자, 이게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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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이게 산성과 염기성, 산성과 염기성, 이거를 조절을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식초 이런 산, 그 신맛이 나는 산과 그 반대의 염기, 이 자체를 왔다 갔다 하면 잘 해야 되는데 이거예요. 너무 많이 얘를 너무 많이 얘가 들어오고 너무 많이 나가면 이 교정 자체가 흔들려 버려요. 흔들리면 그 자체로 우리 세포들은 항상 깨지가 막 깨지기도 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호흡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기서 내가 너무 <laughs> 운동하는데 힘들어. 운동하다 힘들어서 <laughs> 막 이랬어. 아니면 운동할 때가 아니더라도 가슴 너무 불안하고 답답해 미치겠어. <laughs> 막 떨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과호흡을 하게 되면, 과호흡, 너무 호흡을 많이 하게 되면 얘는 이렇게 높아지고 얘는 이렇게 낮아져요. 그 자체로 막 뇌에도 영향을 미친 거예요. 얘가 막 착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뭐 혼수가 올 수도 있고, 그냥 막 쓰러질 수도 있고, 그 자체로 몸이 떨릴 수도 있고, 여기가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과호흡을 조심해라. 다음은 소변이 안 나오면 뭐다? 응급 상황이다. 아까 말했잖아요. 소변은 노폐물이 배출이 안 되면, 자, 콩팥.
아이고, 아무튼 콩처럼 아무튼 뭐 좀 그 모양이 이 콩팥이라고 해요. 콩팥이라 하면은 얘도 동맥이 딱 들어가서 여기서 막 노폐물 같은 걸 막 배출하고 막 주고, 그래서 소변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소변이. 이 노폐물들이 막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서 피가 가서 막 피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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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피를 주고 주고 이렇게 도로 정맥으로 나와야 되는 건데 노폐물 버리고 다 버리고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이 노폐물들이 그대로 우리 몸의 독성, 그냥 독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응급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병원에서 이제 진짜 현실에서는 이 소변이 잘 나오냐 안 나오냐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소변이 안 나온 건 정말 민감하게 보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발견할 수 있냐? 자, 탈수. 그래서 우리가 탈수를 괜히 목마르니까 목말라 힘들어 이 수준이 아니라 탈수라는 게 정말 위험한 겁니다. 몸이 탈수돼서 소변이 안 나온다면 노폐물이 배출이 안 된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수분을 땀 흘리는 상황에서 계속 물을 잘 마시라는 거예요. 그런 원인도 있는 겁니다. 피의 양 자체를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먹는 물의 일부는 피로 가거든요. 피 성분이 될 수도 있고. 우리 그거 항상 유지를 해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진짜는 항상성이다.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한다. 아까 뭐랬죠? 폐, 콩팥, 그리고 하나 간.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식도, 위, 뭐 이렇게 소장 <laughs> 이렇게 되는 건데 딱 붙었잖아요. 간이. 요 간. 응? 그래서 막 이렇게 있어서 막 돌아가는 여기서 흡수된 것도 간으로 들어가잖아요. 영양분이 흡수돼서 이렇게 이 소장, 대장 해서 모아서 간으로 가서 간에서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당을 이 정도로 만들어야 되겠다. 여러 가지로 내가 단백질, 단백질, 필요한 단백질은 이 정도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 정도로 유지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 정도 우리가 삥 돌아서 오는 그런 여러 가지 약물 같은 것도 간에서 가서 약물도 처음에 약도 흡수되면 일로 가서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 농도를. 이 정도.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고 너무 적게 먹어도 안 돼. 너무 적게 농도를 만들어도 안 되고 너무 작게 농도를 세팅해도 안 되겠죠. 간은. 그게 바로 우리가 해독작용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모아서 가서 그래서 결국 진짜는 항상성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너무 세도 안 되고 너무 약해도 안 되고 항상 항상성을 유지해야 된다. 이거를 말하고 싶었고요.
자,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자, 심장은 펌프죠. 근육과 전기전도, 판막, 이 개념. 근육이 짜지고 그거는 전기전도에서 이렇게 하고, 아, 판막이라는 걸로 조절을 하는구나. 이렇게 빨딱빨딱. 그거에서 판막에서 뭐가 나온다? 아, 소리도 들을 수 있구나. 그 소리로 우리가 청진을 하는 거구나. 심혈관계는 상하수도이다. 이게 진짜 뭐야? 심혈관계는 상하수도이다. 상하수도이다. 내가 공급하는 것뿐만 아니라, 응? 버리고 이런 역할도 한다. 이거를 기억해야 되고요. 거기서 또 핵심은 폐와 간, 콩팥이다. 폐와 간, 신장이다. 그래서 얘네들이 뭘 한다? 항상성 유지를 한다. 이런 기본 개념 자체가 내가 뭐 이렇게 뭐 이런 거니까 이런 거다 이렇게 지식적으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그냥 몸에 딱 배겨져 있어서 항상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이걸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 Hunting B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